어떻게 하면은 국민한테 배당금을 더 줄 수 있느냐, 이거를 예산이 막 나가는 걸 국민배당금 집행위원들이 그걸 심사를 해. 아버지 어머니 노후를 백 퍼센트 보장해 줘야 돼, 국가가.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국민배당금 대통령 그 다음 달부터 실행해. 돈은 카인즈와, 내가 한글로 쓸게요. 힘드니까. 에? 카인즈 하이에크가 또 이, 이거는 자본주의, 이 미시경제와 거시경제, 에? 미시경제와 거시경제의 거두들이야. 이게 지금 현재, 에, 막스 베버의 자본주의, 막스 베버의 아담 스미스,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 나라를 부자 만드는 거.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이 막스 베버의 자본주의. 이 자본주의를 이 만든 장본인들인데, 요 사람들한테 뭐를 주장한 사람이야? 칼 막스. 있어 없어요? 공산주의 만든 사람이, 그죠? 어. 그러면 이 공산주의 만든 이 사람하고 여기서 내려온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에요. 이게 이제 제자들이지. 그러면 이 카인즈와 하이에크의 미시경제와 거시경제가 종말에 와서 자본주의는 이 칼 막스가 뭐라고 하냐면은 모든 돈은 뭐다? 수증기와 같다. 수증기와 같다. 왜 그렇죠? 돈은 여기다가 넣고 돈을 물로 불불 끓이면 돈이 하늘로 올라가 안 올라가? 부자들한테는 막 계속 가, 돈은.
지금 미국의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던 폴 크루그만이요, 뭐라고 했는가 하면 부의 분배가 전 세계적으로 상상보다 훨씬 불평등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전 세계적으로 부의 분배가 극도로 편향되어서 시장이 왜곡됨으로 재분배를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는 말을 최근에도 뉴욕타임즈에도 발표했고, 또 이 사람이 작년 유월 달에 한국의 한 이 전경련 주최 여의도 컨퍼런스에서 와서도 이렇게 말을 했죠. 전경련에서 문정권 들어서 좀 잘 보일 거라고 폴 크루그만을 불러서 작년에 강연을 시켰다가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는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양극화가 팔십 년대 이후에 세계적으로 점점 심해지고 있다. 그래서 이 코끼리 곡선이라는 형태의 양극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아프리카, 아시아 등 남미 등의 빈곤층의 소득은 전혀 개선되지 않고 있고, 또 잘 사는 나라에서도 지금 상위 일 퍼센트 계층이 거의 부를 다 독점해 가고 있고 빈곤층하고의 격차는 더 심하게 벌리고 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했던 이야기는 미국의 노동자들의 소득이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에 실질 가치가 제자리를 그대로 가고 있다. 그러니까 소득이 칠십 년대가 최고였고 이렇게 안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만큼 세계가 지금 심각한 이런 경제 상황에 빠져 있다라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최근에 목소리를 낸 거는 올해 말에 글로벌 경기 침체가 전 세계적으로 다가올 거다라. 이렇게 지금 경고를 하고 나섰습니다. 자, 그런데 경제 폭풍, 즉 퍼펙트 스톰 같은 폭풍이 밀려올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다수의 경제학자들은 경제가 서서히 나빠지는 연착륙이 될 거다라고 하지만은 이 크루그만은 뭐 어떻게 보는가 하면 그게 아니라 여러 가지 위기들이 부패처럼 복합적으로 올해 말 내년에 다가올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침체 정도에 대해서 이천팔 년에 우리가 겪었던 글로벌 금융위기처럼 대규모는 아니겠지만은 자, 완전히 골병이 들어가는 상황들이 서서히 다가오게 될 거고, 그래서 미국 연준이 Trump가 그리 뭐라 해도 금리를 올린다다가 최근에 금리를 인하하려고 하는 것은 이런 부분이 반영돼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다음 경기 침체는 smorgasbord, 그래서 이 말이 뭔가 하면 스웨덴식 부패, 즉 바이킹 부패 형태처럼 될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아이티 버블이 터지면서 이천 년 초반에 침체가 있었고 서브프라임이 터지면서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왔는데 한 가지 요인으로 온 게 아니라 다양한 문제들이 한꺼번에 터져 놓으면서 그야말로 이 침체의 폭풍을 만들어낼 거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산층의 재산이 앞으로 한 십 년 있으면 전부 상류층으로 올라가 버려요. 거짓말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상류층의 재산은 또 재벌한테로 가버려요. 그래서 돈은 맨 위에 있는 사람이 싹 거머쥐게 돼요. 그래서 미국은 일 퍼센트의 상류층이 미국 돈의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오 퍼센트가 미국 돈의 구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점점 갈수록. 그러니까 여러분 알지만 정몽준이의 주식값 늘어난 것이 십몇 년 전에는 삼천억 그랬어요. 지금은 오조, 몇 조, 막 삼조 이러잖아. 이 늘어난 속도와 우리 재산이 늘어났어요?
중산층의 재산은 줄어들어간 거야. 그 돈이 어디로 가서 전부 재벌 손으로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수증기를 잡아놓을 수 있어 없어요? 못 잡아. 그러니까 이 칼 막스는 자본주의는 수증기와 같이 돈이 있는 놈한테로 계속 빨려 들어가지고 나중에는 전부 다 거지가 된다. 보헤미안 전부 빚쟁이가 된다. 그래서 지금 중산주의의 돈을 재벌이 지금 거의 다 가져갔어. 그 중산주의들이 전부 은행에 빚을 지고 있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럼 이게 이대로 지속되면 어떻게 되냐? 나중에는 은행 빚 갚다가 골병 들어서 자살하는 사람이 세계에서 제일 많이 나와, 우리나라가. 지금 제일 많이 나오죠? 네. 어른들 자살률 일 위, 학생들 자살률 일 위. 그걸 여러분들이 예사로 보고 있어요. 그것은 뭐냐? 돈이 수증기라는 이 법칙에 의해서 달아나니까 그런 거야. 일리가 있습니까? 네. 그래서 이거를
그래서 내년 초에 촉발될 가능성이 큰 경기 침체는 한 가지 이유 때문이지는 않을 거다. 다양한 이유가 혼합되면서 거의 무정형 경기 침체. 그러니까 차라리 무엇 때문에 생겼다라고 이유가 명확한 그런 경기 침체가 좋은데 이제는 그걸 갖다가 형태를 그릴 수 없는 경기 침체가 나올 거다라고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를 내가 다 알고 이 자본주의를 지금쯤 고쳐야 돼, 안 고쳐야 돼? 그렇다고 자본주의를 없애버릴 수는 없잖아. 그래서 이거를 지금 저 경제인들이 머리가 아이큐가 이백 미만이야. 아무리 좋아봐야 백오십이야. 그러니까 아이큐 사백삼십. 우주를 만든 아이큐. 그 무한대 아이큐를 말해. 아이큐 백하고 아이큐 이백하고 아이큐 사백삼십은 이 아이큐 이상은 없어요. 이 아이큐는 이거의 일억 배야. 그러니까 내가 아까 저, 저, 저 교보증권 차장, 저 사람하고 내 아이큐는 일억 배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 몸을 바꿔버려. 저 사람을 에너지를 빼버려. 저 사람을 몇 월 며칠 날 죽게 할 수가 있어. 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 사람을 장수하게 할 수도 있고, 어, 여자 같으면 이쁘게 해줄 수가 있고, 그런 거지. 알겠죠? 예. 자, 그러면은, 예, 이 우리가 이렇게 일억 배 되니까 이 자본주의의 병을, 이 사람들의 병을 미국은 이걸로 하다가 안 되니까 요걸로 하자, 요걸로 하자 서로 싸우고 있어. 그런데 나는 저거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걸 이십오 년 전에 책을 써서 무궁화 꽃은 지지 않았다에 앞으로 중산주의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내 책 봐서 안 봤어요? 봤죠? 중산주의가 뭐예요? 중산주의. 중산주의는 자본주의하고 뭐가 다르냐? 국민의 구십 퍼센트가 중산층이야. 그래 안 그래요? 상류층은 얼마? 일 퍼센트. 상류층을 없앨 수가 없잖아. 그래 안 그래? 상류층 일 퍼센트를 놔두고 나머지는 전부 중산층이 되는 거야. 거기에 빈민이 한 명도 없어. 왜 없죠? 왜 빈민이 없어? 내가 물어보는 거야. 왜 빈민이 하나도 없어?
잘 봐요. 한 개인이 우리나라 돈이 전주 칠 경이야. 여기도 내 경자가 들어가요. 이 경자가 한문으로 이 경자예요. 맞아, 맞아요. 여기도 내 경자가 들어가요. 우리나라 전체 재산이 칠 경인데 한 사람당 나누면 이 십삼 조, 십삼억이잖아. 그러면 이 십삼억을 개인이 가지고 있는 걸 인정해주고 거기에 대한 증권을 줘. 국가에서. 내가 대통령이 되면. 그러면 식구가 다섯 명이면 얼마야? 육십오억에 대한 채권을 넘겨줘. 알겠습니까? 네. 그게 무슨 제도라고? 국민배당제야. 국민배당제. 그러니까 그 우리나라 내가 대통령 되면은 여러분들 집으로 뭐가 오냐면은 증권이 오는 거야. 그게 무슨 증권이에요? 당신이 국가에 맡긴 돈이 다섯 식구가 육십오억을 맡겨놨으니 육십오억에 대한 채권이 오는 거야. 어때요? 네, 맞아, 맞아요. 네. 그러면 그 채권은 연간 이율이 일 퍼센트면은 일 퍼센트 딱 정해져 있어. 그래, 안 그래요? 그 일 년에 육천오백만 원이 다섯 식구한테 들어와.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한 달에 육백오십이야. 아마 한 육백 정도 되지. 그러면 다섯 식구가 직장 다니다가 실업자가 되든 뭘 하든 살아갈 수 있어, 없어요? 있어, 없어요? 딸 시집도 보낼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국민 배당제를 안 하면 계속 돈은 재벌한테만 날아가 버려. 여러분은 다 나중에 보면 빈털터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 배당제를 다음 대통령 선거 때 텔레비 나와서 내가 국민 배당제 실시한다. 모든 국민한테 당신이 국가의 재산 이만큼 가지고 있다. 딱 줘. 그러면 거지가 있어, 없어요? 없어요. 모든 사람이 십삼억을 가지고서 혼자 부부가 이십육억이야. 그 이십육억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거 투자해 놓은 거예요. 네. 그리고 대한민국에는 오천만 명의 주주가 있어, 없어요? 있어요. 그래, 그게 주권이야. 주권, 대한민국 국민 주권을 논아줘. 어떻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여러분한테 투표해가지고 금년에는 배당을 얼마를 할까요? 이렇게 물어. 수입, 국가가 수입이, 세금이 많이 들어오면. 알겠어요? 네. 세금이 적게 들어오면 금년에 세금이 좀 적으니까 배당을 몇 프로를 할까요? 그럼 여러분들이 결정할 거 아니에요? 여론조사에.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러면 그 배당을 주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국가에 여러분 잘 봐요. 광주에 문화예술회관이 큰 게 있더라고. 내가 그래서 광주에 가서 그거 가서 구경하고 왔어. 그런데 이번에 또 오조 원을 들여가지고 예술회관을 하나 짓는데 국제예술회관. 오조 원이 들어갔는데 일 년에 우리가 팔백억씩을 지원해야 되는데 국가의 세금에서. 앞으로 오조 원을 투입해야 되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전라도 광주가 그 오조 원을 드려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대통령이 될 때는 그 오조 원이 국민들한테 배당을 해줘야 될 돈이야. 맞아, 맞아요. 그럴 때 나는 무슨 회의를 하냐? 여러분한테 금년에 국가 예산이 사백조인데 여러분한테 광주 이거 이런 데다가 이 돈을 써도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 여러분한테 심사를 받아야 돼. 맞아, 맞아. 주주들한테. 그러니까 이걸 국회에다가 여러분의 대표가 국회의원이잖아. 그래 안 그래? 국회에다가 이거를 광주에다가 이걸 할 거냐 이렇게 묻고 국민투표를 또 해서 인터넷으로 투표를 해서 이것을 쓰는 것을 가능하면은 배당으로 돌릴 거냐, 뭐 이렇게 공사를 몇 프로 할 거냐 이래가 공사를 줄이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 국민의 빚을 다 갚은 다음에 여유돈이 있을 때 그런 걸 짓자 이 말이야. 음. 이해가시죠? 그러면 국가의 세금이 엄청 남아. 그래서 지금 나라 살리면 국민 배당제를 해야만 이 일 퍼센트 상류층 오 퍼센트한테로 올라가는 이 수증기, 돈은 뭐다? 수증기죠? 이 수증기를 막을 수가 있다. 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인체야. 근데 이게 재벌이야. 이 몸에 있는 피가 일로 구십 퍼센트가 가버린 거야. 죽어 안 죽어요? 여기는 피가 안 통해가지고 저리고 난리야 국민들은. 그래 안 그래? 그래 이거를 허경영은 피를 골고루 돌게 해주니까 여기 피가 계속 가 안 가요? 순환이 되니까 내가 편해 안 편해? 그러니까 재벌이 욕도 안 먹어. 네? 여러분 배당금을 주면요, 재벌 쳐다볼 때 감사하게 생각해요. 아, 누구가 열심히 사업해서 세금을 왕창 내주니까 우리가 배당을 받으니까 어, 당신이, 당신이 그렇게 재벌로 우리를 존경합니다. 그래 안 그래? 그리고 세금 포인트 해가지고 세금을 많이 낼수록 그 사람을 대우해주고, 어, 그리고 아무리 사업하다 세금이 밀려도 집행에 거래처 압류를 한다거나 이런 거 없어. 그래 안 그래요? 항상 공무원이 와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세금을 낼 계획입니까? 그러면 회사가 파산했습니다. 그럼 파산했어도 다음에 낼 수 있는 길이 있으면 우리가 도와주겠소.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 안 그래? 그런데 막 거래처부터 가서 압류하고 그 사람을 매장시켜버려? 그래 안 그래요? 그러나 국가에서 우리 자금이 있으니 우리 자금을 어떻게 지원해주면 다시 일어날 수 있겠어? 그 노하우도 있고 하니 한번 해보시오. 그래서 해야 될 거 아니야. 실컷 몇십 년 세금 냈다가 한 번 부도가 딱 나니까 그걸 그냥 짓밟아버려. 어, 그래 그 사람 정신병원에 가서 입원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는 세금 포인트, 국민배당제, 세금 포인트 이런 것은 좋아 안 좋아요? 예? 음, 이래서 세금을 건전하게 잘 낸 사람들은 돈이 없어도 다시 사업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이 사람들이 여태까지 한 거는 유신이야.
유신. 유신입니다. 그러니까 이 한용운의 이 근대 불교 유신론도 유신을 한 거야. 그러나 나는 뭐 하죠? 나는 내가 하는 거는 뭐지? 예? 내가 하는 거는 유신이 아닙니다. 뭐죠? 혁명이야, 혁명. 아시겠습니까?
네.
알겠죠?
네.
부분적으로 유신은 부분적인 거예요. 정치면 정치를 유신한다. 경제면 경제를 유신한다. 혁명은 포괄적으로 종교, 정치 모든 것에 혁명이 일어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우리는 혁명이라고 그래. 그래서 어, 앞으로 우리 한국 경제는, 이 세계 경제는 에, 그런 현재 잘 될 가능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자, 앞으로 이 퍼펙트 스톰이 복합적으로 다 닥칠 거라는 건 저도 공감을 해요. 한국 같은 경우에 보면 가계발 부채, 거기에는 자영업자의 부채와 이 한국의 부동산 담보 부채가 같이 터질 거다. 그런데도 아직도 집값이 오른다고 바람 잡는 놈들이, 악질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기업 부채도 터지고, 그러면서 대외적인 요인, 중국과 미국의 무역 분쟁과 중국의 경제 악화가 한국의 경제에 치명타를 입힐 것이다. 자, 이 속에서 내수는 점점 악화되어 갈 것이고 기업들의 투자는 점점 줄 것이다. 기업들도 뭔가를 완전히 이유가 뭔가를 명확하게 눈앞에 그리지를 못하지만은 자기들이 기업을 해온 이래 이런 두려움이 있었던 적은 처음이라는 것은 피부로 다 느끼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허경영이가 나오기 전에는 세계 경제는 잘 될 가능성은 없다. 하여튼 이렇게 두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이 여기서 돈을 빌리면 이 사람 재산은 계속 늘어나고 이 사람 재산은 계속 줄어들어. 그러니까 자본, 이, 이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자본주의 경제는 위험해. 그래서 이거를 경제를 유신하겠다. 그 저커버그가 이 경제를 유신하는 이거 가지고는 안 된다. 유엔에서 아젠다 이공삼공을 발표했는데 이것이 유엔에서 발표한 아젠다 이공삼공은 힘이 있다 없다? 없어요. 허경영이가 세계를 통일하기 전에는 이슬람 저 해결 안 돼요. 테러 해결 안 돼요. 저 아프리카 물 문제 해결 안 돼. 기후 문제 해결 안 돼. 술 담배 문제 해결이 안 돼. 결국은 내가 하늘에서 개입을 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종교 따위는 관심이 없어요. 알겠습니까? 예. 오직 세계를 행정적으로 바꾸는다. 그래 나면 여러분들이 그걸 그 체제만 한번 잡아주면 잘 굴러가.